알씨를 그래도 좀 썼는데 엘씨를 살짝 멘붕이어가지고 계속 마킹을 잘못한 거예요.
어. 아, 그랬어요?
그래서 멘붕이어가지고 아,
아이고. 그래도 좀 해볼 만한 시험이었는데, 이번에.
네, 알씨는 파트 오 진짜 빨리 풀었어요.
도전해볼 만했죠. 아, 다행이다.
네, 그 식스는 뭐 하나 모르는데 세븐은 많이 궁금한 거요?
음, 궁금한 거. 어.
제가 기억한 게 없어서 그
이따가 유튜브 지금 켜고 있거든?
네.
그러니까 질문도 하시고, 내일 수업에서도 보고. Thank you. 어, 감사. 어, 오셨구나. 오케이. Thank you. Part one 정답. 어, 첫 번째 사진 using a sink. 싱크대를 사용하고 있다. 두 번째 거는 wearing an apron. Wearing이 들리면 답이 잘 된다. 뭐 이런 거 있었죠. 그리고 어, 인사를 좀 해야 되나? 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 시험 질문할 거 있으면 하겠습니다. 예상했죠? 그 물토익 같다고. 요번에 쉬울 거라 그랬죠. 그거 다 맞추는데 알아주나 몰라. 예상 난이도 다 맞췄잖아. 그지? 음. 난이도 대략 파트 일, 이는 어려웠어요. 어, 일, 이는 어렵고, 근데 이제 삼, 사가 뭐 아주 어렵진 않았고, 오, 육 좀 쉬웠고, 어, 칠도 뭐 다른 달보단 좀 쉽지 않았나 그렇게 예상합니다. 네, 오늘 난이도 비교적 물토익, 오랜만에 물토익, 음, 오랜만에 물토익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반갑습니다. 질문해 주세요. 어, 파트 원에 좀 어려운 거 있었나? 파트 원이 좀 어려웠어. 그 adorning 누가 써줘봐. A D O R N I N G. 여섯 번째 문제. 그 이 실내 공간을 장식하는 식물들이 있다 할 때 adorning, A D O R N I N G가 쓰였습니다. 채팅 참여해 주세요. 알죠? 예. 네, 대략 난이도는 쉬웠고, 샵 빈칸에 샵 빈칸 투 어, 보기를 말해봐. 보기. 그렇게 말하니까 머리 안 들어오네. adorning 들어가는 거. 어, 권보성님 thank you. 우리 토익킹이 또 우리 김대균 토익킹 애청자 감사합니다. 파트 원도 우리 덕분에 음, 잘 되고 있어요. 아, 샵 now예요. now. now. 잘 모르면 짧은 거 찍어라. 예, 샵 now. now가 맞습니다. 예. 오늘 파트 칠 난이도는 보통 정도. 상은 아니에요. 보통이나 중, 중하? 중, 중, 중 정도. 어. 조금 거만하게 말하면 중하. 그래서 요번에 약간 물토익이에요. 어. 예상했어. 물토익이라고. 음. 예, against가 답인 게 있긴 있었는데, 예, against가 답인 거 있었어요. 예.
프로젝트가 아니라 protect against 하니까 개런티랑 관련해 가지고, 그치? 어. 그렇습니다. 예. Protect against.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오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 누르시면 성적 잘 나오는데, 어, 우리 방송 잘 되게 많이 응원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뭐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음. 그리고 우리 방송에서 뭘 영상을 올리면 구독자가 떡상할지 어, 의견을 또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openly 답 있고요. Quickly도 답이 있고요. Openly, openly 다, 다 다른 문제일걸 아마. 예, openly 있지. Openly 공개적으로 음. 다른 문제일걸 그거는. 음. 권보성님, 우리 Part one 복원 다 해볼까? 아, 처음 게 using a sink였어요. 싱크대를 아, 사용하고 있다. Clearly도 답으로 있죠. Clearly도 답으로 있어요. Clearly도 답으로 있고 openly도 있고, 그죠? 다 다른 문제예요. 요번에 대명사의 격, 뭐 소유격 his도 나오고 저쪽 뒤로 가면은 주격 they도 나왔죠. 그리고 상관관계가 두 개 나왔어요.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하듯이 그 neither A nor B 나왔고 both A and B 나왔고 상관관계, 그죠? 음. 그리고 using an apron 아니야, wearing an apron, 아, using a sink, wearing an apron. 맨 마지막은 adorning the room인가? 하여튼 뭐죠? plants가 adorning 하는 거 A D O R N I N G 들어가는 거. 자, 제가 세 개 말했어. 다른 사진 말해봐. 다른 사진. 다른 사진 언급하실 거 없어요? 요번엔 조금 쉬웠어요. 그래갖고 시간이 남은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아까 우리 수강생도 같이 봤는데 보니까 뭐 알씨는 뭐 해볼만 했다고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Covered roof가 들어가야 돼. The roof is covered with snow. The roof. 그렇죠, 그렇죠. 권보성님 최고 훌륭합니다. The roof is covered with snow 있었습니다. Part 일, 이가 좀 어려울 거고 나머지 해볼만 할 거라고 알려드렸죠. 그렇죠? Roof.
그 앞에 거 뭐지? 그러면은 이제 네 개 살렸고, 여러분 머리 합쳐봐. 사진, 사진 또 두 개. 오 번 답이 맞아요. 예, 지붕의 눈, 사물묘사. 여자 둘이 스키장에 스키 탈 준비하고 있는데 사람은 무시하고 사물이 정답이죠. 그죠? 어, 오신 친구들 좋아요 어, 눌러주세요. 알았죠? 예. 구독 많이 해주세요. 우리 일 등 해야지. 아, 그거 stepping onto the dock. Step. S T E P가 들어가요. 그래서 uh, one of the people is stepping onto the dock인가 이제 그게 답이야. 예. Stepping, stepping onto. 예. 그, 예, 그게 stepping, S T E P P I N G가 들어가요. One of the people로 썼더라고. One of the people is stepping onto the dock. 예, 그런 식으로 나왔어요. 냉장고 붙잡고 있는 사진은 using a sink예요. 옆에 그 싱크대 사용하고 있는 뒤에 여자 있죠? 주변도 잘 활용해야죠. 아, 그게 unrolling, unrolling the paper. 이 번이 unrolling the paper예요. 자, 그럼 우리 권보성님 머리 합쳐줘봐. 일 번 using a sink. 이 번 unrolling the paper. 롤을 풀다. Unrolling the paper. 그리고 삼 번 예, 여러분 머리 합쳐주세요. 예, 채- 채팅 참여하면 복 많이 받아요. 예, 어, 저희가 팔백 점 받을 것 같은데 팔백오십 점 나와요. 구백 점 받을 것 같은데 구백오십 점 나오고 구백팔십 같은 사람은 만점 나와요. 예. Using a sink, unrolling the paper. 롤을 풀다 해서 unrolling the paper. 오, 좋았어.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이 뭐지? 세 번째 사진 머리 합쳐봐요. 아까 나온 것 중에 음, 다 나왔어 이미 여섯 개는. 근데 adorning 들어가는 거 있었고 그건 육 번 adorning 들어가는 거. 그리고 오 번이 아, roof is co- the roof is covered with snow. 그게 오 번. 그죠? 오 번, 육 번 됐어. 오 번은 the roof is covered with snow. 육 번은 adorning the room 뭐 이런 정도가 돼요. Plants 식물들이 A D O R N I N G. 그러면 나머지 두 개 사진이 뭐였죠? Stepping onto the dock이 있다 그랬잖아. 그지? Stepping onto the dock.
의자에 화분 있는 거 육 번. 그거는 그 기본적으로 adorning, A D O R N I N G가 들어가요. Stepping onto the dock 있었고, 자, 그럼 하나가 뭐였어? 나머지 하나. Wearing, wearing an apron, wearing an apron이 있었죠. 다 풀었지? 자, 그 여섯 개 against 답 있어요. 예, against 답 있어요. 파트 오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the sitting area is adorned. 근데 그러면 수동태가 되는데, 어, wearing an apron 있었지. 자, 그 여섯 개 우리 권보성님이 다 해서 예, 채팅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매니저, 예, 감사해요. 야, 채팅 여러분 지금 좋아요가 십 퍼센트야. 그렇게 치사하냐? 여러분 여기 선생님들도 많이 계실 텐데 같이 고생하시는데 사업 잘 되시기 바라고요. 예. 예. 두 여자가 있는데 뒤에, 아, 예, 그 wearing, 예, wearing, wearing an apron, wearing이 들리면 답이 잘 된다. 그리고 파트 식스에 unfortunately 답인 거 있었죠. 파트 식스에 unfortunately 답인 거 있었어요. Consistently 답으로 있었고 부사. 그거는 이제 좀 복원을 해봐야 돼. 그 에이비씨디로 말하는 거, 어, 그거는 또 얘기를 해보는데, 자, 파트 칠 누가 머리 합쳐봐요. 백구십일 번에서 이백 번. 오, 잘했어. 권보성님. 백구십일에서 이백 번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BCABD, BCCCD. 오우, C가 넘쳐. 마지막에 백구십육에서 이백 C로 몰빵했으면 세 개 맞췄어. 백구십일에서 이백 BCABD, BCCCD. 누가 채팅 안 참여해줘요? 권보성님만 너무 괴롭히네. 예, 백구십육에서 이백, 백구십일에서 이백, 다시 한번 BCABD, BCCCD. 할인 금액 이천오백 달러 맞아요. 왜냐하면 첫 달을, 어, 첫 달을 빌려준다니까. 그죠? 첫 달 면제. 그렇죠? 이천오백 달러. 오, 잘한다. 이 친구 좋은데? 음, 똑똑한 친구들이 있어. 좋아요 눌러줘요. 이런 친구들. 맞췄으면 좋아요 좀 눌러줘야지. 그지? 안 쓰네. 어, 권보성님 thank you.
BCABD. 아, 잘해야 돼. BCABD, BCCCD, BCABD, BCCCD. 아, 그 사이즈는 그 금액, 그 금액이 아마 free였던 것 같아. Free였던 것 같아. 기억에. 어, 좋아요 좀 눌러줘. 어, 지금 뭐 십분의 일밖에 안 눌러줘. 예. 그 숫자 맞을 것 같은데. 음. BCABD, BCCCD. 오케이. Part one 리뷰 다 했는데요. 아, 권보성님이 고생하시는데 혹시 여러분들 좀 도와라. 지금 저 moderator만 혼자 하기 힘드니까. 아, using a sink, wearing an apron, adorning, The roof is covered with snow, stepping onto the dock. 이런 거 다 답으로 나왔었죠. 사진 주력 포커스는 landscaping, 풍경 사진이니까, 그죠? 음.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 unrolling the paper가 있었죠. Unrolling the paper. Part one이 좀 까다로웠어요. 예. 제가 예상한 영상 왜 안 봐? 아, 장난하는지 하는 것 같아. 예상대로 물토익이랬잖아. 물토익 예상하는 게 쉬운지 알아요? 그리고 일, 이, 칠 좀 만만치 않을 거다. 뭐 칠이 좀 짧았지만 요번이 비교적 물토익인 건 맞아요. 음. 시험 보신 분은 알걸? 지난번보단 부담이 덜 적었지. 아, 근데 이게 불토익으로 느낄 수 있어요. 토익이 어려우니까. 근데 지난달에 비해서 그랬다. 음. 네. 백삼십 번 답 lately lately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음. Heavily지, heavily. Heavily가 답이죠. Heavily. 그렇죠. 이렇게 비교해서 보니 비교적 쉬웠죠. 그렇죠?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시간 일 등하고 있어요. 덕분에. 오, 많이 와주시네. Under construction 맞습니다. 예. Heavily 맞추셨고, 예, 맞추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혹시 들어주시는 선생님들 계시면 사업 잘 되시기를. 요새 불황이라 힘들죠. 예. 감사합니다.
음. 여봐, 이렇게 머리 합치니까 좋잖아. 음. Upon defects는 모르겠는데 그 뭘 쓰는지 모르겠어. 근데 파트 식스에서 어, unfortunately 들어가는 거 답이고 can 조동사 넣는 거 답인 거 있었고 예, protect against defects 그거 있죠. 예. 그게 뭐야? 뭘 얘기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음. 예, 그 그게 어려웠구나. 예, protect against야, against. against가 답이에요. 어, quickly도 답인 게 있어요. 예, 오, 좋다. 이렇게 저 머리가 합쳐지니까 좋잖아. 여러분이 서로 도움 주니까 멋있다. 여기 똑똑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같이 머리 합쳐서 예, 복원하는 게 중요하죠. 그죠? 음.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 인사 가끔 해야지. Thank you. 고생이 많습니다. 왜 이렇게 시험이 어려워? 어, 불토익이야, 불토익. 음. 근데 요번엔 물토익이에요. 예, 토익이 근데 기본 어려우니까. 이 식스도요, 아, 세븐도 문제 약은 게 있어. 그러니까 이제 전보다 본문 다 푸는데 시간이 좀 남았다는 거지 함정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좀 눈여겨봐야 될 문제들이 있었어요. 예, 좀 이따 길이 풀리면 전망이 좋기를. 음. 칠, 칠에서 몇, 아, 그거 이천오백 달러. 그 첫 달 면제해 준다 그랬으니까 이천오백 달러. 파트 식스에 but이 답으로 없는데. 음. 잠깐만. 이중지문. Altered. 아, 오, 저 친구 잘 말했어. 질문. 어, 여러분, 요번 시험에 파트 식스에 어려웠던 문제가 different가 답인 게 있어요. different. appropriate 좋아하지 마. 그 뭐 적당한으로 단어 뜻은 좋은데 그거 아니에요. different가 정답이에요. even if 정답 있어요. even if 정답 있습니다. 예, 있어요. even if도 정답 있어요. 음. 이렇게 많이 보시는데 좋아요가 열여덟 개면 뭡니까? 그 제 영상에 끝까지 추적해서 싫어요 누르는 분 계시던데 어, 오래 사실 거야.
예, exhibition will be over, will be over. 답으로 있어요. altered는 답에 기억이 없고 but도 기억이 없는데 describe 답 있어요. describe 답 있습니다. 어, will be over 있고 팔 일보다 듣기는 쉬웠는데 읽기는 어렵게 느껴졌다. 예, 우리 학원 안 오셔서 그래. <laughs> 우리 학원 온 친구들은 알씨 다 쉬웠다 그랬어. 아까. 어, variety 있어요. 예, 있어요. 예. 파트 육. 아, season, season, season. 아, a variety of 있고, 단문 지문에 가서 기사문, shop now 있어요. 예. 이백, 아, 이천오백, 이천오백. 이천오백이 답이에요. 계속 아까 질문하시는데. 첫 달을 면제해 준다 그랬잖아. 그렇게 제안을 했죠. Which가 맞겠지. whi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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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ch. 어, that이라고 그러는데? That이야? 몰라, 나. which 같은데? 음. Attraction 있어요. Attraction 있습니다. 아, attraction 있습니다. 명사 자리. 예, 명사 자리. 예, attraction 있습니다. 예, through 있어요. through. through 있어요. 예. That 아닌 것 같아요. 저는 which 골랐어요. 예, 저는 which 골랐어요. 지난달에 그 뭐지? 그 지난달에 어떤 분이 그 파트 식스에서 after all이 맞냐, in the meantime이 맞냐, 제가 in the meantime 했죠. 예, 점수 보니까 다 맞았어요, 제가. 그래서 그건 at last가 맞아요. 지난 팔월 팔 일도. 음, pending 아닙니다. Pending 아닙니다. Pending은 어, 그게 심사 중에 있는, 심의 중에 있는, 대기 중인 이런 뜻으로 안 맞습니다. 음. 예, through가 맞아요. through. 음. 동의어 문제 meet, achieve, consider, think about. Confidential 답 있어요. 다시 한번 meet는 achieve, consider는 think about. Pending은 아니고 음. Confidential 정답 있어요. 파트 오. 그때까지 쭉 뭐가 할, 있을 겁니다. 뭐 이렇게 할 때. 음. 어느 시점까지 쭉 내내 뭐 할 거예요. 뭐.
권보성님, 우리 저 아까 했던 거 Part one 정답 혹시 올릴 수 있으면 올려주세요. 네, 그러면 좋고. 백구십일에서 이백 여러분 들은 대로 써줘요. 백구십일에서 이백 번 정답 BCABD, BCCCD. 근데 이게 B랑 D가 헷갈려서 BCABD, BCCCD 알았죠? 예. 아마도 throughout인가 through인가 뭐 하여튼 그게 답인 게 있었어. 아, 저거 답이 아, 어려운 문제 있었어요. 오에 이게 쉬운 게 아니야. Professionals가 정답인 거 있었어. Professionals. 셀 수 있는 단수명사 앞에 관사 필요하다. 없으면 복수로 쓴다. Professionals. 네, 그건 나중에 기억날게요. 지금은 기억 안 나요. Heavily 답으로 있어요. 음. Professionals. 그죠? Against 답 있고 profession은 직업이잖아. 그 셀 수 있는 명사인데 셀 수 있는 단수 명사 앞에 관사 필요하다. 없으면 복수로 쓴다. 예, 업계 전문가들을 위해서 professionals. 권보성님 Part one 여섯 개랑 파트 칠 정답 여러분이 도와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그거 좀 올려주시고 마무리하고 요약 방송 곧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tely 없어요. 어, 그 heavily, heavily 있었고 뭐 그러니까 마지막에 찍으면 요번에는 C가 세 개 나왔던 게 특이해요. 어, 백구십일에서 이백 다 BCABD, BCCCD. Which냐 that이냐 나는 which 골랐어요. 어, which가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몰라, 난 그때 기억에 which가 맞은 것 같아요. 어. 독해 문제 백구십일에서 이백 BCABD, BCCCD 이거 누가 적어주면 좋겠어요. 그리고 Part one 정리해 주시고 Professionals, 전문가들 이렇게 됐죠. 아, 그 that 다음에 it 나오는 거, that절 다음에 it 나오는 게 따로 있고, 그리고 이제 which로 나가는 게 따로 있어요. 다른 문제야, 다른 문제. That it 어쩌고 나가는 건 따로 문제가 있고, 예, which는 또 따로 있고 그래요. 그렇죠? 자, 그러면 여러분 일 차 후기는 이렇게 마치고요. 또 요약 방송 잠시 후에 진행하겠습니다. 또 그때 봬요. 예, 수고 많으셨고, 어, 시험 또 정리하고 다음 달 들으실 분은 내일 오셔도 돼요. 그렇죠? 내일 오전 열 시에 수강하러 오세요. 예, 김대균 학원은 삼성동에 있습니다. 어, 지하철 구 호선 삼성중앙역 칠 번 출구. 감사합니다. Thank you. 곧 봬요. 안녕.